치안이 최악인 나라 TOP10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자메이카입니다. 자메이카는 높은 범죄율로 사회 불안이 야기되는 곳입니다. 9위는 예멘입니다. 예멘은 인도주의적 위기와 정치적 불안정이 심각합니다. 8위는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는 장기적인 내전으로 인해 극도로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7위는 트리니다드 토바고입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범죄 조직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6위는 온두라스입니다. 온두라스는 갱단 활동과 높은 살인율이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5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높은 범죄율, 특히 강력 범죄 발생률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4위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지속적인 내전과 테러 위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3위는 아이티입니다. 아이티는 정치적 불안과 사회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위는 파푸아뉴기니입니다. 파푸아뉴기니는 폭력 범죄와 부족 간 갈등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망의 1위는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높은 범죄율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해 치안이 매우 불안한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